JWP님, 1000만원대 프롬 게임 논하면 안 돼. 그쵸. 그리고 일단 프롬을 보고선 참고했다고 이미 얘기했는데 프롬이랑 비교하면 안 되지. 그리고 내가 봤을 땐 미야자키도 그럴 것 같아. 아니, 저 학고랑 우리를 비교한다고? 왜냐면 애초에 경쟁 상대로 안 봐. <laughs> 아니, 미야자키는 그런 얘기 했어요. 실제 자기 게임을 재해석해서 많이 따라하는 것들을 자기는 굉장히 즐겁게 본다고.
재밌네. 재밌어.
아니, 애초에 개발자가 열심히 따라하라고 그러고 만들어 볼 수 있으면 만들어 보라고 얘기하는데, 아니 이 불모지에서 이 정도 만든 게, 아니 솔직히 얘기해서 소울 게임 만드는 회사가 몇이나 된다고. 없어요. <laughs> 별로 없어. 일본하고 저기 독일, 대만 몇몇 빼면 진짜 없어요. 일본이 가장 많고 소울 게임 생각보다 없어요. 여러분 이거 보이시죠? 로드 오브 더 폴른. 이 게임이 뭐냐면 초기에 나온 거예요. 소울 게임이 막 이제 태동해서 인기가 있을 때 나온 건데 점수 봐봐. 이거 만들기 어려운 거예요, 이거 진짜. 이게 왜냐면 밸런스 잡기가 너무 어려워서 소울 게임이 은근히 진짜 까다로워요. 아예 쇼머님. 왜냐면 소울 게임이 난이도 밸런스가 잡기가 쉽지 않아서 진짜 어려워요. 왜냐면 무조건 어렵게 만들면 억까 소리 듣고 또 너무 쉽게 만들면 또 재미가 없기 때문에 이 난이도 밸런스 잡는 게 진짜 어렵기 때문에 소울 게임을 왜 많은 사람들이 못하냐면 그 진짜 맛있게 매운 거. 여러분들 말이 쉽지 맛있게 매운 게 그게 얼마나 어려운데. 근데 진짜 밸런스 잘 맞춘 거 보면 그 최지현 PD라는 그분이 진짜 소울 게임 좋아하긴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진짜 애정이 많긴 한가 봐요. 연구 많이 했지.